제가 철저하게 지켜들었어야 되는데.
기회는 다음번에도 있으니까요.
그쵸? 네.
기회는 많긴 한데 언제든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확실히 시원하네요. 오.
어? 이번 라운드 저희 또 커플 스킨.
오.
다음번에는 커플 칼까지 끼고 와야겠는데?
아, 일부러 안 끼고 왔다?
아니죠.
<gasps>
원래 좋은 거는 천천히 나중에 하는 법이잖아요? 너무 빠르게 꺼내면은 매력 없을까봐.
아.
천천히 다가가야죠.
확실히 안정감 있네요.
당연하죠. 제가 좀 댕댕이 같은 스타일이라
오, 댕댕이.
보는 것도 한 사람만 봐요. 기다리는 것도 잘하고.
태호 63. 까비 까비.
언제든 올 때까지 기다릴 준비되어 있음. 가서 안전하게 잡아둘게요. 어, 뭐야, 여기까지 나와있네. <laughs> 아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제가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다시.
드실래요?
나이스. 아니요. 공포 드셔야죠.
스윗하다.
그쵸? 제가 철저하게 지켜들었어야 되는데.
기회는 다음번에도 있으니까요.
그쵸? 네.
기회는 많긴 한데 언제든 좋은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어서.
확실히 시원하네요. 오.
둘 정리했어요.
짱이다.
이거 드릴게요.
뒤 하나 있어요.
우와, 감사합니다.
이것도 가져가실래요?
뭔데요?
노래 나와요.
우와.
뒤에 조심해요.
이쪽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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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드렸습니다.
두 분 다 잘하시는데요?
아, 뭐 별거 아니죠. 이렇게 옆에 계시는데 어떻게 질 수 있겠습니까?
근데 로브님 좋아하는 걸 제일 잘해서.
오. <gasps> 어, 임버궁 보여주시나요?
세탄데 나이스.
나이스.
당연히 보여드리죠.
묵직한 거.
셋 잡았어요.
오, 감사합니다.
뒤에로 못 올 거예요.
나이스.
뒤에 3명 다 잡아서. 네.
체임버도 오딘이에요?
에이스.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GG 수고했습니다.
오, 칼스킨.
맞췄죠. 커플 스킨으로. 이것도 가져와 드렸어요.
우와. 귀여운데요? 까비, 까비.
어, 귀엽다.
윙맨 귀여워요.
어,
제트님이 더요.
제트님 같네요.
<laughs>
<laughs> 생각하는 게 똑같은 거 봐. <laughs>
제트님 그렇게 무거운 거 드시면 안 돼요. 세상이 요지경.
어?
원래 이런 거는
이거 제트님 때문에 꼈거든요. 제트님이랑 나중에 꼭 가고 싶은 곳이 있어서.
오, 되게 예쁘네요.
뽑기운 가실래요?
어, 좋아요.
저들은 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
아, 질투하시나요 혹시?
계속 뭘로 가리시는
닉스님?
아, 이거 세이지 얼굴 보니까 너무 사악한 것 같은데. 화이팅!
게코 그 친구가 아마 가까이 안 올 거라. 까비?
까비.
까비.
GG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